네, 나가요. 네, 어쩐 일로?
D D O T T Y?
아, 도티님이요?
예, 본인 맞으세요?
아, 아니요, 뭐 택배인가요?
예.
제가 대신 받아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 클래시로얄 무료 상자? 도티님한테 이런 상자가? 나한테는 왜 이런 거 안 와? 오, 씨, 되게 간지나는데?
저 멀리 미국에서 날아온 클래시로얄 무료 상자. 과연 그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 안에 내용물을 좀 더 차근차근 살펴보죠.
무료 상자.
네, 무료 상자.
네.
무료 상자도 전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설이 나올 확률이 있어요. 맞아요.
자, 쫙, 오, 퀄리티가 괜찮아.
으아!
어, 연, 연출하는 거예요?
너무 오버했어요? 네, 네, 좀 눈부신 그런 연출을 했는데 베개, 베개, 충격 완화제.
<laughs> 네. 자, 일단 예, 충격, 충격 완화지. <laughs> 베개, 이거 베고 잘래요? 어?
이거 뭐 제가 한 삼 년 전에
어. 자, 요거 이제 네 개 들어있습니다. 네 개. 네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오!
오! 뭐지?
열쇠!
체스트를 열라고 준 열쇠인가요?
어.
아니면은 뭔가, 아, 그러네요.
모르, 아니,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안 맞잖아, 이게 싱크가. 어, <laughs> 이거 싱크가 안 맞아요. 이거 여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준 건 아닌 것 같은데 열쇠가 있네요.
그죠? 아무튼 열쇠가 있습니다.
네.
뭐 하는 걸까요? 그리고, 오!
오,
이! 종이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고퀄리티다.
예, 네, 여기 막 불탄 것처럼 이렇게 연출해놨어요.
네, 네.
어, 보이세요?
이게 비행기를 타고 오면서 탔네요.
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예.
비행기를 탔죠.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재 개그예요, 아재. 솔직히 제, 저보다 동생이긴 한데, 이 액면가로는 저보다 훨씬 형이잖아요.
한 네 살 형이죠.
네, 제가 훨씬 어려 보이죠, 여러분?
처음엔 동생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마, 맘먹더라고요.
<laughs>
네.
아, 그러진 않았어요.
<laughs> 네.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요 종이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뭔가 좀 심상치 않은데? 오, 오, 일단 영어!
오. 오, 영어!
와, 일단 영어예요.
역시 미국에서 온 게 확실합니다.
와, 어, 여기 뒤에 킹스컵.
오, 클래시로얄 킹스컵.
네, 드디어 제가 이 상자를 받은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바로 미국 시간이죠. 십일월 육일 어, 이 킹스컵이라고 하는 전 세계 유저들을 대상으로 하는 클래시로얄 토너먼트 대회가 열립니다.
와, 거기에 초청받으신 거예요?
네, 네, 제가 거기에 음, 대한민국 대표도 아니고요, 아시아 대표로 네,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
아시아 대표로. 대단하다. 역시 갓도티님.
네, 사실은 요즘에 저보다 클래시 로얄을 열심히 하시는 분은 우리 파파독님이신데, 제가 이전에 쌓아왔던 그 명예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거를 제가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지만, 어, 역시나 아직 명성은,
네. 네. 그쵸. 뭐, 시즌, 시즌 랭킹은 아니었지만 세계 랭킹 일 위도 해봤고요.
와,
그리고 한국 랭킹 일 위는 거의 한 삼, 사 개월 정도 꾸준히 유지를 했었던 경험이 있어서 이제 제가 초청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마 다음에는 우리 파파독님이 초청을 받지 않을까.
그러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겠죠. 저도 개인적으로 클래시로얄 하게 된 이유가 도티님 때문입니다.
네. <laughs> 네. 아, 또 잘 커, 잘 컸구나.
개인적인 팬이었어요.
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파파독! 어? 잘 컸네요. 네.
<laughs>
아무튼 이 킹스컵, 이 뒤쪽에 자세한 내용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영어를 좀 읽을 줄 알아요.
어, 영어를 좀 하더라고요. 저, 제가, 내가 위엔 제가 읽을게요. 그래도.
알겠습니다.
네. Here, yeah, here, yeah. 여기야, 여기야.
그렇죠. 어, 들어라 들어라죠.
<laughs> 아, 아, 그러네.
그렇죠.
<laughs> 아, 이거, 아, here, 아, 들어라네, 들어라.
<laughs> 네, 들어라.
네.
네.
어, 에이치알인 줄.
네, 들어보거라.
네, 네. 자, 자, 아, 제 눈이 좀 침침해가지고, 네, 여러분 절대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들어라, 들어라. 네. 어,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도티!
그리고 어, 도티.
와, 디디오티티와이. 제 이름을 손수 닉네임을 적어주셨어요.
필기체로 그것도.
와, 필기체로. 멋있네요. 네.
그리고
By 로얄, 뭐야?
어, 여기 말씀이신가요?
D. 응.
이건 패스하죠.
네, 패스. 자, 어쨌든 로얄에서 왔어요.
네, 저도 잘 못 읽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대충 내용이 어, is finally invited to battle in the King's Cup.
네. 응. 네.
King's Cup에 드디어 초청이 됐답니다.
어. 와! 초청장이네, 초청장.
네, 초청장.
네, 빼박. 저는 미국 가야 됩니다, 이제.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클래시 로얄 토너먼트, 클래시 로얄 어, November sixth, 그러니까 십일월 육일 날 열리는 미국 시간으로.
네. 어, 그쵸. 미국 시간 십일월 육일, 한국 시간으로 한 십일월 칠일쯤 되겠네요.
그렇겠죠. 네.
네.
거기에 초청됐다고 써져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여기에는 내용이 이제 골드와 크라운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골드! 돈 주나?
금과, 그렇죠. 약간 지금 이 느낌이 해, 아, 보물섬 막 이런 느낌 같아요.
네. 네. 네.
제가 보기엔 초청장 느낌이.
아, 그런구나.
예.
네.
골드와 크라운 그리고 엄청난 상대방들이 기다리고 있다.
어, 그래요.
그래서 킹스컵에서 당신이 어느 그런 성적을 얼만큼 낼 수 있을까?
네. 네. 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네. 어, 네.
피에스가, 오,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오, 뭔데, 뭔데?
지금 아까 안에 들어있던 키 있죠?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네.
어.
이게 다른, 다른 더 많은, 어, 뭔가를 언락할 수 있다고 써져 있네요.
이게 뭐래요? 진짜 금인가? 네. 어, 이거 들고 가야겠네요, 그럼.
그러니까 이 키가 뭔가를 하는 것 같아요. 괜히 준 게 아니네요.
음. 자, 여러분, 이게 굉장히 뭔가 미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이게 이 라인을 안 읽었으면 막 귀요비기로 썼을 것 같은데 키를.
네. 네. <laughs> 아, 이걸로요? 자, 아무튼 저희가 이제 엘에이에 가서 어, 클래시로얄 쟁쟁한 상대들과 경쟁을 펼칩니다.
네, 네.
네, 유튜버들은 제가 알기로 전 세계에 유명한 분들 여덟 분이 초청을 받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그 중에 한 분이시죠.
일반인 분들은 이제 한 이백오십 분이 넘는 유저분들이 어, 다 같이 모여서 경쟁을 하는 토너먼트입니다.
어.
네, 저는 목표가 있어요.
우승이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지 마! 좀 기대를 <laughs> 어?
아, 우승 아니에요?
하시잖아요.
갓도티 응원합니다, 우승으로.
네, 아이 또 하면 좋지만 제가 또 요즘에 이거 보험 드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네네.
제가 또 요즘에 막 일도 많고 하다 보니까 로얄을 이전처럼 막 빡세게 못했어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요즘에 좀 연습을 하고 있기는 있는데, 네, 준우승까지도 좀 그렇고 저는 일단 일 승?
해서 준우승. 알겠습니다.
그래도, 아, 그래도, 아, 일 승이요?
<laughs> 네, 제, 제 목표 일 승. 네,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너무, 그렇죠, 뭐.
네, 아무튼 제가 일 승을 위해서 열심히 미국까지 날아가서 최선을 다해 플레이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저는 한국에서 열심히 응원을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여러분들도 이게 아마, 어, 중계가 될 거예요. 근데 한국 시간이라서 아마 새벽이 될 수도 있고 아침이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정확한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수 있는 것도 제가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뜬 눈으로 보고 있을 거예요, 새벽에도.
네. 네, 뭐 카카오 스토리나 이제 팬카페에다가 뭐 생방송 시간 아니면 유튜브 라이브를 한다면은 뭐 알람 같은 게 가겠죠.
어, 그렇죠.
네, 아무튼 여러분들과 함께, 네, 제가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네, 우리 또 한국에서는 배틀로얄 채널을 지키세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와 함께. 우. 알겠습니다. 물론이죠.
네, 요즘에 정말 꿀잼 컨텐츠들, 꿀잼 리액션들로, 어, 많은 분들까지는 아닌가요?
저만 믿어주십시오.
마, 많죠!
그렇죠.
그분, 그 정도 많죠.
도티님만큼은 아니죠.
네.
많은가요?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계신 파파독님인데요. 배틀로얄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또 기회가 되면 저랑 파파독님의 콜라보레이션 컨텐츠도 배틀로얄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그렇죠.
네.
저를 부시는 영상으로.
네. 아, 그건 뭐 기정사실이지. 네.
<laughs>
아유, 뭐, 핸디캡으로 뭐 할 수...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laughs> 네.
네.
아니에요. 파파독님 되게 잘하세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킹스컵 성공적으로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우우우!
안녕. 갔다 올게요. 뿅.
Join us live on November sixth.